뭐야, 이 새끼들 족밥인데? 알았어, 더미믹 해줄게, 이 잼민이들아. 뭐야, 사람들 존나 많은데? 게임 모드 로비 여긴가? 뭔데 이게? 오, 악몽 모드. 악몽이고 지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아니라고? 이거 나가라고? 이거 아니요? 이거 솔로 시작하면 되잖아. 이건 존나 어려운 거라고? 아, 나 진짜 이씨. 챕터 원 싱글 플레이. Let's go. 로딩 중이 존나게 기네.
형 저랑 놀아주세요 이 돼지 형아.
문 열어. 문 열어. 이거 후레쉬는 없어요, 후레쉬? 너무 어두운데? 문 열어. 뒷문을 사용해야겠대. 뒷문이 뭐야? 이거요? 체육관. 반대편으로 가야 합니다. 아니, 공포게임이 아니라 그냥 똥개 훈련 시키는데, 이거는? 키가 필요해? 키를 또 찾아야 돼? 아니, 게임이 점프가 없네. 키 어디 있습니까? 키가 어디 있을까? 아, 키 내놔, 키. 어딨어, 키. 키 어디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발로란트 있는데요, 님들? 아니, 여기 발로란트 있다고. 에, 그래. 아이, 게임 존나 답답하네. 키가 어디 있다는 거요? 이 탈의실 이런 데 있나? 이거 뭐야? 아이씨, 가방이잖아, 이씨. 키 어딨냐고, 이것들아. 어, 뭐야? 화장실 들어가지네? 이런데 키가 있으려나? 근데 뭔 탈의실 안에 화장실이 <laughs> 이거 너무 공개적 수치심인데, 이거는? 아이, 키 어딨어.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니, 뭐 귀신도 안 나와. 키도 없어. 어쩌라는 거요? 수영장에 키 있다고? 나 아까 갔었을 때 없었는데? 수영장. 키가 어딨죠? 어딨어? 여기 올라가야 했나?
난 그런 거 몰라.
아니, 올라가지지도 않네. 이건가? 어, 키다. 왜, 뭐야? 키 먹은 거야, 이거? 아, 먹었네? 이거 뭐죠, 이거? 오, 이 벌레가 막 꼬여. 이 부적이 막 있고. 이거 어디로 가? 아, 이거 게임이 존나 답답해, 그냥. 어디, 어디로 가, 이거.
뭔 소리야? 에? 키 투 열었고. 얘가 귀신이에요? 얘 가까이 봐도 돼? 뭐야? 어디 갔어? 아니야, 얼굴 좀 볼라 했더니만. 오, 지하실이다. 언제 나와? 아니, 언제 나오냐고. 아, 여기 있네. 아줌마, 어디 갔어 또? 아줌마 또 안 나와요? 갑자기 미로를 시켜. 아, 게임 답답하네 정말 이거. 오, 아줌마다, 아줌마. 아줌마, 나 여기 있어. 아줌마, 어디가? 오, 어, 오케이. 찍먹 여기까지. 감사합니다.